국토교통부는 2021년 말 기준 토지를 보유한 우리나라 인구는 2020년 1,805만 명 대비 2.5% 증가한 1,851만 명이라고 밝혔다. 토지 소유 현황을 살펴보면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가 46,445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법인은 7,087, 비법인은 7,783로 나타났다. 개인의 토지 소유 면적은 20년 46,398 대비 0.1% 증가한 46,445로 농림지역이 48.5%인 22,525로 가장 높은 비율로 나타났다. 법인의 토지 소유 면적은 20년 6,965 대비 1.7% 증가한 7,087로 농림지역 및 관리지역의 58.6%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개인의 토지 소유 현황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. 우리나라 전체 5,164만 명 중 1,851만 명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으며 지목별 소유 현황은 임야가 57.7%인 26,813, 전답 과수원 목장용지 등 농경지가 34.6%인 16,077로 나타났다. 연령별로는 60대 29.6%, 50대 22.7%, 70대 19.3% 순으로 토지를 많이 소유하고 있다. 세대별 토지 소유 현황은 총 2,347만 세대 중 61.7%인 1,449만 세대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. 한편 토지거래 회전율은 면적 기준으로 전국 2.6%를 나타냈으며 시도별로는 세종 5.1%, 경기 5.0%, 충남 3.8% 순으로 토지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서울은 1.0%로 전국에서 가장 낮은 회전율을 보였다.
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